최고의 상품을 찾아주는 프라이스 마스터가 여러분의 스마트한 쇼핑과 함께합니다. 가장 높은 인기의 베스트 5와 믿을 수 있는 가격과 평점, 그리고 후기까지 신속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PrettyCare W200 스틱형 진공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과 가벼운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. 사용이 간편하고 소음도 적어 야간 청소에 적합합니다. 가성비가 뛰어나고 LED 헤드로 어두운 곳도 쉽게 청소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4위입니다. Teendow 차이슨 무선청소기는 뛰어난 흡입력과 저소음이 장점입니다. 물걸레 기능으로 청소 효율을 높여주며 세련된 디자인과 가성비로 추천합니다. 3위입니다. 신일 무선청소기 SVC-PB537HP는 가볍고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디자인과 편리함까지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효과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. 2위입니다. 신일 무선청소기는 뛰어난 흡입력과 편리한 무선 사용으로 가정청소를 손쉽게 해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가벼운 디자인과 조명 기능이 돋보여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. 1위입니다. 차이슨 무선 스틱 청소기는 디자인과 흡입력이 뛰어나며 가볍고 사용하기 편리해요. 배터리도 오래가고 AS가 평생 보장돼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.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추천합니다.